남들이 망친 머리 제가 주워 담아 부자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블루오션이 있습니다. 원장님, 제발 살려주세요. 돈은 얼마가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바로 그분들의 멘트입니다. 이 시장에서 저가는 미덕이 아니라 불신의 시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연히 해 주시겠지요. 원장님 반갑습니다. 부자미용사 티비입니다. 오늘 하루도 전쟁 같은 샵에서 버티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했는데 정신 차려보니 벌써 이월입니다. 일월 한 달 정말 눈 깜짝할 새 지나갔지요. 매일 아침 미용실 문을 열면서 밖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한 집 건너 미용실이고 고개 돌리면 또 네일샵이고 위층에는 왁싱샵이 들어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미용시장 정말 숨이 막힐 정도로 꽉 찼습니다. 말 그대로 피 튀기는 레드오션입니다. 이 좁은 시장에서 다들 똑같은 파마, 똑같은 염색, 그런 메뉴를 걸어놓고 내가 더 잘해요, 내가 오천 원 더 싸요 하면서 제살 깎아먹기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술 좋고 성실한 원장님들이 느끼는 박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휴무도 반납하고 비싼 세미나 다니면서 기술을 익혔는데 바로 옆 오픈샵에서 기장 추가 없음, 펌 삼만 원 이런 현수막 걸고 손님들을 쓸어갑니다. 그걸 보고 있으면 화도 나고 나도 가격을 내려야 하나 하는 불안감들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원장님, 우리가 그 진흙탕 싸움에 같이 뛰어들 필요가 없습니다. 남들이 서로 가격 경쟁하고 박리다매로 싸우다가 필연적으로 만들어낸 부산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망쳐버린 머리카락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저가샵이나 숙련, 숙련되지 않는 디자이너들이 고객의 머리를 태우고 녹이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싼 맛에 갔다가 혹은 예쁜 사진에 속아서 갔다가 낭패를 보고 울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원장님들께 남들이 피 터지게 싸우는 그 전쟁터에서 한 발짝 물러나서 그들이 만들어낸 실수를 주워 담아 돈으로 바꾸는 진짜 블루오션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망한 머리 시장입니다. 남들이 망친 머리를 내가 해결해 준다. 이 관점 하나만 바꿔도 원장님은 더 이상 옆집 미용실과 경쟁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런 이 시장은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고 어떻게 큰 돈을 벌 수 있는지 그 흐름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 가격에 대한 생각부터 완전히 뒤집어야 됩니다. 보통 고객이 미용실을 찾을 때는 쇼핑을 하러 가는 그런 심리입니다. 어디가 머리를 더 예쁘게 할까? 어디가 조금이라도 더 저렴할까? 비교하고 따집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타 샵에서 머리가 개털이 되고 빗자루처럼 타버린 고객님들의 심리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분들은 쇼핑을 하려는 게 아니라 응급실을 찾는 환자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응급실 갈 때 여러분들 그 마음 아시죠? 당장 내일 출근해야 하는데 머리가 이 모양이니 죽고 싶은 심정일 겁니다. 이런 분들에게 가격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원장님, 제발 살려주세요. 돈은 얼마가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바로 그분들의 멘트입니다. 우리는 미용사가 아니라 헤어 의사가 되어야 합니다. 예쁜 머리를 파는 게 아니라 고통에서의 해방을 파는 겁니다. 그러니 과감하게 고단가를 부르셔야 합니다. 망한 머리를 살리는 건 일반 시술보다 난이도가 열 배는 높고 약값도 비싸고 무엇보다도 책임감이라는 무게가 다릅니다. 고객님에게 당당하게 말씀하십시오. 고객님, 이건 일반 클리닉이 아닙니다. 이미 죽어버린 모발의 뼈대를 다시 만드는 재건 수술입니다. 실패할 확률 영에 도전하는 정밀 시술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삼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비싸다고 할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미 다른 곳에서 싼 거 찾다가 머리를 망친 분들입니다. 오히려 가격이 비싸야 아, 여기가 진짜 좋은 걸 쓰는 그런 미용실이구나, 여긴 다르구나 하고 안심하십니다. 이 시장에서 저가는 미덕이 아니라 불신의 시작입니다. 과감한 고단가는 원장님의 실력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그런 장치입니다. 그런데 말로만 비싸게 부른다고 고객님이 믿어줄까요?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차별화 전략, 즉 시각적인 증명이 따라와야 합니다. 원장님, 인스타나 블로그에 혹시 아직도 여신머리, 러블리펌 같은 예쁜 사진만 올리고 계십니까? 그런 사진은 널리고 널렸습니다. 고객님의 눈을 멈추게 하지 못합니다. 망한 머리 시장을 잡으려면 충격요법이 필요합니다. 지푸라기처럼 타버린 머리, 뚝뚝 끊어지는 녹은 머리, 그런 사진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그 옆에 원장님의 기술로 거짓말처럼 비단결로 살려낸 애프터 사진을 붙이십시오. 이 극단적인 대비 효과를 보여주는 순간 고객님의 뇌리에는 아, 이 사람이 진짜 기술자구나 라는 인식을 강력하게 박아줄 것입니다. 샵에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담 테이블에 예쁜 잡지책 대신 원장님이 그동안 살려낸 수많은 망한 머리 그런 사진들을 태블릿으로 보여주십시오.
이 시각적인 증거들이 있어야 삼십만 원이라는 가격이 비싼 게 아니라 당연한 기술료로 받아들여집니다. 아직 그런 사진이 없다고요? 지금이라도 준비하면 됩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결과로 증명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고단가 메뉴도 만들고 확실한 증거 자료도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제 간절한 손님들은 우리 샵으로 오게 만들어야 되겠지요. 마지막으로 온라인 마케팅의 방향성을 이쪽으로 핀셋처럼 맞춰야 됩니다. 지금도 어디엔가에서 머리를 망치고 울고 있는 고객들은 뭐라고 검색할까요? 예쁜 파마, 유행한 머리를 검색하지 않습니다. 탄머리 복구, 녹은 머리 해결, 망한 파마 살리기, 이런 키워드를 밤새도록 검색하고 있을 것입니다. 원장님은 바로 그 길목을 지키고 있어야 합니다. 네이버 플레이스나 블로그, 인스타에 파마 잘하는 곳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다른 미용실에서 망친 머리 삭발하려다가 찾아왔습니다. 세 번 거절당한 탄머리 제가 해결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스토리와 실패 극복 키워드를 깔아두십시오. 그러면 동네 상권과 상관없이 차 타고 한 시간 거리에서 고객님들이 찾아옵니다. 이분들은 예쁜 머리를 하러 오는 게 아니라 원장님이라는 해결사를 찾으러 그런 목적을 가지고 오는 고객들입니다. 이런 분들로 예약판을 채우면 할인해달라는 소리도 안 하고 오히려 고맙다고 인사하면서 큰 돈을 내고 갑니다. 원장님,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미용시장 정말 치열합니다. 하지만 다들 똑같은 곳만 바라보고 싸우기 때문에 치열한 겁니다. 시선을 조금만 돌려보십시오. 누군가의 실수로 인해 고통받은 고객, 그 망한 머릿속에 진짜 큰 돈이 숨어 있습니다. 남의 불행을 이용하라는 게 아닙니다. 남들이 해결 못해서 문제를 가지고 있는 그 머리, 그 합당한 대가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어떤 머리든 대환영합니다, 이런 문구 쓰지 마십시오. 남들이 포기한 머리 제가 책임집니다. 이렇게 선언하십시오. 그 한 줄의 슬로건과 전략이 이천이십육 년 원장님을 그저 그런 동네의 미용사가 아니라 대체 불가능한 지역의 최고의 전문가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원장님 비즈니스의 새로운 돌파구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연히 해 주시겠지요. 감사합니다.